안녕하세요. 인니산 인니초입니다. 지금 새벽 세 시 반 정도 됐는데 오늘 또 수라바야 갑니다. 수라바야 가는데 원래는 제가 맨날 운전해서 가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비즈니스 하는 사람처럼 비행기를 한번 타고 가볼까 합니다. 그래서 지금 집에서 공항까지 지금 가야 되는데 비행기가 지금 다섯 시 삼십 분 비행기인데 지금 세 시 반이잖아요. 그래서 공항까지 한 시간 걸린다고 치고 한 시간 전에는 가야 되니까 지금 바로 출발해야 합니다. 그래서 바로 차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생각보다 차가 엄청 빨리 잡히네. 십 분 뒤면은 도착한다고 합니다. 근데 가격이 십만 루피아. 굉장히 새벽이라 그런지 굉장히 저렴해요 지금. 저는 굉장히 안 잡힐 줄 알았고 두 번째로는 비쌀 줄 알았는데 새벽이라. 근데 지금 새벽이라 더 싸고 더 빨리 잡혔습니다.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erima kasih Bapak.
Ya, sama-sama, hati-hati.
요, 요, 샵.
Sukses ya.
시간 잘 맞춰가지고 도착했습니다. 다섯 시 반 비행인데 지금 네 시 이십 분입니다. 정확하게 한 시간 십 분 전에 도착했습니다. 원래 이렇게 시간을 잘 맞춘 적이 없는데 오랜만에 시간 조절 성공. 오?
To prevent the spread of please wear your face mask and apply physical distance.
Bisa makan? 야. 지금 아침 네 시 반입니다. 원래 저는 아침을 잘 안 먹는 스타일인데 속이 너무 지금 미식거려요. 너무 일찍 일어나서 그런지 아니면은 뭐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는데 시간도 남고 지금 속이 너무 미식거려가지고 좀 뭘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그냥 대충 때우려고 왔는데 대충 때우는 가격이 아니네. 무려 팔만 루피아입니다. 밥 하나에 음료수 하나 시켰는데 그냥 계속 미식거렸어도 됐을 것 같은데 아침밥 치고는 조금 비싸다. 그럼 아침밥 먹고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솔직히 까놓고 얘기해서 요거 요거 팔만 루피아는 좀 선 넘었다. 진짜 햄버거 먹을까 이거 먹을까 하다가 이거 먹었는데 햄버거 먹을걸. 그래도 빨리 미식거리니까 빨리 먹을게요. 밑에 레벨이라 그런지 저 끝에 있어요. 이렇게 멀리 있는 거야. 이래서 좋은 걸 사야 됩니다. 그래서 좋은 걸 먹어야 되고 언젠간 좋은 걸 먹도록 열심히 해서 수억 벌겠습니다. 이제 십사인데 저거 이십칠까지 가야 돼. 아, 큰일이다.
아, 아직도 멀어. 아, 공항이 왜 이렇게 넓어? 아, 킹 받네, 인도네시아 공항. 여러분들, 인도네시아 공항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굉장히 넓어요. 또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 같아요. 야, 너는 무슨 새벽 다섯 시 반을 비행기를 타냐? 라고 말할 것 같은데 시간 이거밖에 없었어요. 아침에. 가루다는 비싸고 이게 제일 적합한데 이게 제일 빠른 거라 어쩔 수 없었다. 에. 어, 그 수라바야? 오케이, thank you. 수라바. 아,
Selamat pagi Bapak, perkenalkan nama saya itu Bagus Rasa. Saya akan menjelaskan beberapa prosedur mengenai jendela.
아,
Cara membukanya, tarik penutup tuas ke dalam, tarik tuas ke dalam, angkat jendela, buang keluar ke arah depan.
오케이.
Pastikan alat peluncur mengembung dan sempurna. Apabila alat peluncur tidak mengembung dan
늦게 와서 사람들이 되게 많이 앉아 있더라고요. 근데 아주 nice하게 비상구 입구 지킴이 걸렸습니다. 그래서 거의 비즈니스석처럼 가고 있어요. 만약에 문제가 생기면은 이걸 네가 열어라. 그러면은 너가 여기 앉을 수 있다. 뭐 이런 겁니다. 사실 이해를 하나도 못했는데 그냥 오케이만 한 세 번 했습니다. 그래서 비즈니스석 타고 갑니다.
For passenger in row seat number twenty-six until
수라바야에 도착했습니다. 와, 근데 확실히 비행기가 좋긴 좋아. 한 시간 반 만에 도착하고 가격도 저렴하고 피로감도 없어요. 와, 내 진작에 비행기를 탔어야 되는데 이놈의 고집이 뭐라고 이제부터는 비행기를 좀 이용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차 타고 오면은 아마 지금쯤 일곱, 여덟 시간 정도 남지 않았을까? 아니다, 오다가 잤겠다, 피곤해가지고. 이게 바로 성공한 비즈니스맨인가? 비행기 한번 탔다고 아주 그냥 설레네. 그럼 이제 저기 누가 데리러 오기로 했거든요. 우리 쉬퍼님께서, 우리 쉬퍼님이 데리러 오니까 빨리 나가야 됩니다. 아, 답답해 죽을 뻔했네. 공항에서 이제 쉬퍼님 기다리고 있습니다. 쉬퍼님이라고 하면은 공장을 갖고 있는 분이라고 하면 되죠. 이 친구가 저보다는 어리지만 그래도 저에게 아주 좋은 물건을 아주 좋은 가격에 주는 친구이기 때문에 우리는 쉬퍼님이라고 합니다. 저도 사실 이 일을 하기 전에는 바이어가 아주 최고 형님인 줄 알았거든요. 바이어님도 좋은 분이지만 쉬퍼님도 좋은 분이다. 좋은 물건을 주는 분도 좋은 분이다. 이제 알았습니다. 하긴 그럴 수밖에 없지. 왜냐면 쉬퍼님은 큰 돈을 들여서 공장을 소유하신 분이니까. 저도 언젠간 열심히 해서 쉬퍼님이 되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Halo, sehat?
Sehat.
어, 오케이. 야.
아, 좋다. 역시 아침에 먹는 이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주 nice합니다. 출발하기 전에 얘기 좀 하고 아침 먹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는 아까 아침을 먹었는데 이 친구는 안 먹었다 그래가지고 같이 아침 먹으러 왔습니다. Wow, 아스동 Pulsa lebih bagus sedikit lah.
Sedikit pulsa.
Ya, terima kasih. Terima kasih.
Terima kasih.
와,
Sehat.
야, sehat. 오케이, terima kasih. 오늘 일정 마치고 또 한국의 맛을 보여주려고 한국 식당 왔습니다. 오늘 첫째 날은 이렇게 마무리하고 요렇게 이제 한 오 일 있을 거예요, 이 수라바야에서. 근데 오늘은 조금 빨리 시작해서 좀 빨리 끝나고 좀 이따가 오늘 또 체크인하고 또 좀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까 잠을 너무 못 자가지고 지금 컨디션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그럼 인니초이는 맥주로 파이팅 하겠습니다. 또 야, 음, 맛있어. 안녕하세요. 둘째 날입니다. 어제 너무 피곤해가지고 기절했습니다. 기절. 그래서 오늘은 또 이제 지방을 가야 되기 때문에 아침 여섯 시에 출발하기로 해서 지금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성공한 비즈니스맨처럼 무려 기사님을 고용했습니다. 제 인생 처음으로 기사님을 한번 고용했습니다. 저한테 이런 날이 올 줄 몰랐는데 와, 무려 기사님을 고용하다니. 원래는 차를 제가 몰라 그랬는데 제가 몰면은 삼십오만 루피아 플러스 스틱, 기사님을 몰면은 오십만 루피아. 이건 안 할 수가 없더라고. 십오만 루피아에 나의 피로를 해결해준다? 이러면 무조건 기사님을 써야지. 그래서 오늘 INNI CHOI 최초로 기사님을 한번 고용해봤습니다. 그럼 오늘은 성공한 비즈니스맨처럼 다녀보도록 할까 합니다. 그럼 또 오늘도 우리 shipper님들을 만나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Halo Pak.
Ya, malu.
아이고.
Sendiri?
야.
Aduh.
<laughs> Ke Lumajang ya, Pak?
Ke Lumajang?
Ya.
Baik.
Apa?
Logatnya, logatnya itu kayak orang asing, kayak orang Korea atau Jepang gitu.
Oh gitu?
Iya. Saya pernah ikut Korea dua tahun.
Oh gitu?
Iya, driver
Oh, di Korea atau di sini?
di sini, di sini.
Oh, di sini. Udah lama?
dua ribu lima belas. Ya karena pandemi ini juga dia mau pulang.
Oh. Oke, Pak.
Oh.
Apa? Oh, hari ini oh, waktunya nggak ada, mak waktu makan siang. Jadi Bapak ini beli aja makannya Bapak.
Oke. Terima kasih ya.
Ya, oke. 아이스 아메리카노, 시나몬 롤.
Cinnamon roll. You want to eat it up?
아, 오늘은 성공한 비즈니스맨 컨셉답게 아침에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딱 먹어주고 출발할까 합니다. 저희 공장 가면은 공장은 대부분 우리 shipper님들은 시골에 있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빨리 갔다가 빨리 나와야 돼요. 그 시골에서 좀 되게 오후까지 있다? 그러면은 차 밀려가지고 다시 새벽에 도착합니다. 그래서 최대한 빨리 갔다가 빨리 나오는 뭐 그런 스케줄을 항상 잡아야 돼요. 기사님을 설명하자면은 하루에 시내 말고 시외, 수라바야에서 시외로 나가는데 오십만 루피아, 기사님 차 이 두 개만. 그래서 아까 톨카드, 톨게이트비는 제가 내는 거고 기름값도 제가 내는 건데 기름이 많이 충전돼 있더라고. 저걸로도 충분하다. 이틀 동안.
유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
어? 아, 한국 분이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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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아, 감사합니다. 한국 분이셨네. 구독자분을 또 만났네요. 아이, 아이 민망해라. 그럼 INNI CHOI는 후딱 먹고 다녀오겠습니다. Oke Bapak, sampai besok ya.
Oke, siap.
Jam tujuh ya.
Iya. Makasih, Mister.
Masih. 도착. 둘째 날도 마무리했습니다. 근데 이게 약간 이상한 게 차 타고 올 때보다 몸은 훨씬 편하고 돈도 훨씬 절약되는 느낌이에요. 뭔가 이상한데? 여태까지 왜 운전했는지 모르겠지만 이거 한번 경험하고 나니까 성공한 비즈니스맨처럼 하루 경험하고 나니까 이게 좀 더 nice하지 않나 뭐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초심을 잃지 않으려고 에어비앤비 잡았습니다. 성공한 비즈니스맨들은 아주 A급 호텔에서 잘 텐데 INNI CHOI는 성공한 비즈니스맨처럼 차량하고 기사님을 렌트했지만 호텔은 초심을 잃지 않기 위해서 에어비앤비. 절대 저렴해서 잡은 거 아니에요. 이게 편해서 잡은 거예요. 이게 편해서. 왜냐면 여기 밑에 몰이랑 연결돼 있어서 여기가 편해요. 밥 먹기 편해. 그럼 INNI CHOI는 수억 벌다가 들어가 보겠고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Ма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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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не мешай, не мешай.